포동이 형 부탁해요. 좋아. 지원군 오는 것 같아요. 아, 지원군 온단 말이야? 원군이 오면 안 되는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와. 이거 물량 괜찮은 것 같은데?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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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하고, 오, 괜찮은데! 여기 포동이 형. 포동이 형 맞아야 돼! 오, 좋아, 좋아. 오, 됐다! 아니, 이걸? 얘 안 잡으면 에바다, 진짜. 얘 빨리, 얘 와드, 아이씨. 와, 이게 어떻게 했네? 휴, 모처럼의 승리다. 달콤했다. 와. 좋았어. 한 번만 여기 뽀갠다. 아, 근데 점점 늘어나네, 공포 수준이. 포동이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운이 좋았다, 이번에. 아, 위험물질 처리반. 수류탄 3번 쓰라는 건가? 부머 3번 쓰고. 오케이. 9개. 자, 슈루탄 좀 많이 사자. 지뢰, 지뢰로 그냥 얼굴 그냥 터트려버려야지. 이것도 사발에서 터트려야지. 아, 여기 아니고, 여기. 이번에 잡으면 돼. 아, 씨발, 골치 아프다, 벌써부터. 아이고. 아이고, 벌써 골치 아프다. 일단은, 감염시키고, 9번, 9번. 딱딱하게 한 다음에, 이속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 6번, 그 다음 여기 터트려. 오케이, 했고, 여기도 이제 감염시켜. 그렇지. 5번 아직 안 눌렀어. 눌러. 대. 와, 여기 미친놈들. 죽어, 이 쌍 새끼들아. 죽으라고, 이. 좋아, 좋아. 응, 포동이 형 남아주세요! 포동이 형! 형 다 죽여도 돼. 포동이 형 남아주세요! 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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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죽어, 씨. 이 새끼 나만인데, 이거. 아. 에이, 됐다. 깼다. 아! 그냥 다 써버리자. 아낄 생각하지 마. 다 써버려. 됐다. 여기 포겠어.
찍! 아, 드디어 세 곳, 세 곳! 세 곳 뽀겠다. 새 연구설 또? 이 쌍놈 새끼야! <laughs> 아니, 왜 또 쌍! 자, 66%에서, 아시아에서 만들었네? 53%. 아, 씨발. 여기 어떻게 보셔, 여기. 어떻게 보시냐고, 이거. 좆됐다, 저기. 존나 무서운데, 아. 근데 얘 괜찮냐, 얘? <laughs> 야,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허허. 어허, 내 지갑을 숨기세요. 이건 뭐지? 28초로 길게 사네. 아니, 33초가 있구나, 얘는. 탱커까지는 아니야. 512. 탱커라고 할 수 있네. 보스 잡아라고? 보스 한번 잡아볼까? 보스? 예. 보스 잡으면은 쟤 주는 거 아니야? 일단 이렇게 하고, 하나는, 어허, 감염 확률 올려. 뭔가 계속 살면서 찢으면서 돌아다닐 만한 그런 거 없나? 이 포동이 형하고, 아, 근데 역시 이 형이다. 일단 감염 안 돼도 이 형이 찢어놔야 돼. 얘 가보자. 코모도 이제 잡을 수 있겠지. 무서운 코모도 소리. 설마 못 죽이기냐 내가? 에이. 아, 잠깐만, 너무 어려운데 여기? 일단은 소환 한다. 헛! 죽어 이씨! 죽으라고 이씨! 그래서 감염, 감염, 감염. 아, 이런 씨발! 아니, 분명 좀비 나왔잖아요! 걔 병신 같은 진짜 더럽게 비싸네 진짜. 다시 해봐. 아, 근데 문제는 얘도 총을 쏴. 얘도. 일단 탱커부터 하자. 탱커 또 나올 거야. 응, 탱커 또 나와. 계속 나오지롱. 자, 딱딱해지게 만든 다음에 5번 눌러. 오케이. 그 다음 여기 슈루탄으로 터쳐. 그렇지. 한 번 더 해. 됐어. 이제 이거. 아, 좋아, 좋아, 좋아. 건저기 한 다음에 이제, 속도 올려. 오, 와.
못하겠다, 못하겠다. 너무 미친 개새끼다! 아씨, 너무 어렵다 진짜. 아, 꺼져 꺼져 꺼져. 이거 못해 못해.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를. 아, 현질 요소가 있으면은 다 했는데. 아, 이럴 때 현질 요소가 없는 게 괜시리 아쉽네. 어흠. 어흠. 가자. 현질 있으면 바로 질러서 원하. 야, 봐봐, 미친 봐봐. 아니, 왜 이렇게 많아 군인이. 아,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설치하고. 와, 좀비 되고. 다시 한번 좀비 만들고. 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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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씨발, 다 못 가잖아 이거. 비벼. <laughs> 예, 오른쪽이 제발, 오른쪽이, 오른쪽이 제발. 오른쪽이 셀카 찍는 새끼. 와, 왼쪽 밑에도 있네. 와우. 씨발. 죽어. 이제 끝나서 나 아무것도 못해. 에이씨. 아, 뭐지? 아, 감염 점점, 공포 점점 올라가네? 모두 민간인에게 무기를 장착시키세요! 좆됐다! 좆됐다! 야, 무기를 준대, 민간인한테도! 스타트업 신규 성장. 인간 코인 드랍 일시적으로 증가. 그럼 뭐해? 그럼 뭐하냐고, 인간, 어휴. 하등한 네팔렘들에게, 네팔렘들에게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 수명 올리고, 솔직히 지금 뭘 올려야 할지 모르겠다. 솔직히 딱, 아, 진짜 딱 들어오는 게 없어. 감염, 좀비는 전부 다 감염시켜야 되지 않냐? 에이씨. 인간만 죽이면 생겨난대. 얘가 내 방어력이 너무 낮아. 몇 대 맞으면 그냥 뒤지는데.
이런 좀비들이 뭐가 좋을까? 게이브 형이 탱커라고? 미친! 1500 뭐야, 1500! 아, 뭐야? 게이브 형 계셨네. 아, 쩌시네 형이. 이분 쩌시네 형이네. 점프하는 얘? 근데 점프하는 애는 체력이 낮는데. 인간을 죽여 체력을 회복하면 점프력이 꽤 좋습니다. 얘하고 얘가 있는데 얘는 오래 못 사네. 그래, 이 강시를 하자, 강시. 강시를 하자. 미션을 뭐라네, 쌍! 하고 있잖아. 영웅으로 최고 영웅이 좋죠. 영웅이 좋아. 일본이네? 어쩔 수 없다. 어택할 수밖에. 건니치와! 일단은 게이브 형부터 떨군 다음에, 아, 6번 장착 안 했네? 퍽! 게이브 형부터 떨군다. 아, 이 게이브 형 바로 죽겠는데, 이거? 게이브 형 떨군 다음에 9번 써! 5번 눌러! Wow. Holy crap! 포기해, 이거 포기해. <laughs> 와, 야, 너무 센데? 뭐야, 좀비 사태 진압팀 좆됐다! 좀비와 싸우기 위해 무장정보단체인 사태 진압팀을 구성하였습니다. 홀리 크랩! 야, 이거 깨라는 거냐, 진짜? 아! 김정원! 정원이다! 뭐야, 정원이 뭐야? 커다란 핵을 짊어지고 다닙니다. 감염 90%! 오케이. 일단 너 들어가. 너나, 우리 핵이네, 우리 핵. 우리 핵 좋아. 아니, 너무 위험한데, 이거. 아니, 너무, 너무 어려워, 이제. 뭘 올려도 모르겠다. 아, 지금은 피해 감소해도 네가 그냥 물량으로 꼬라버리면은 내가 아무것도 못해. 자, 다시. 정원이부터 가볼까? 오, 가자! 그렇지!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이속 올린 다음에 단단하게 해. 단단하게 먼저부터 해야 되는데. 4번이 지글지글 짖어버린 다음에. 와, 진화팀 뭐야, 이 새끼들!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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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미친. 좀비 있어, 강시야! 종강 가자, 종강! 리포터 변경. 유닛이 땡 배치하게 해주는 유넷. 뭐야. 스티브 에반스. 안 되겠네, 이거. 너무, 점점 72%인데 벌써? 데스그립. 데스그립을 배우자. 아, 13개네. 한 개 부족하네. 아, 75%야 벌써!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다. 야, 이거 스페셜 좀비 버려. 에이, 씨발, 개꾸대기 녀석들. 사실 좋지만. 얘는 그거야. 방어력이 좋아진단 말이야. 얘는 6번이나 쌓여 죽는 좀비들 단단해지. 얘는 좋은데. 일단은 얘도 좋은데 빨라지고. 야, 업그레이드 하면은, 업그레이드 지금 얼마나 할 수 있냐. 업그레이드 하면은 얘네를 못 만들어. 업그레이드 보면 한 번 하면 끝이네. 레벨 해도 똑같다 생각해 나는. 사실 똑같지 않겠지만은 레벨업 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희생이라니까? 봐봐, 겨우 25 버티는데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되냐 이거지. 뱀파이어로 20명 죽이면 이거 나오네? 탕구리 아니야? 진작에 쓰면은, 진작에 했다는 말, 진작에 써야지 말은 지금 안 통해, 병신아. 좆됐네. 이거 1회차만 어떻게 깨냐 이거. 탱커 1600. 와, 이거 강화되면 진짜 좋겠다. 거의 2000까지 가면 좋을 것 같네. 아, 이 형님이 마지막에 배신을 했어. 그리고 내가 업그레이드 안 한 것도 아니야. 나도 얘 업그레이드 했단 말이야. 근데 감염이 아니었어. 그냥 패 죽이는 거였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걸로 올인 가자. 패 죽이는 형으로 가자.
이거 하자. 이 형하고 아까 그대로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 하나는 이거 하자. 이 형. 이 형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이거 해보자. 그래, 다시 한번 도쿄 조진다. 아, 일단은 이런 경찰 얘네들도 감염이 되긴 돼. 감염시키고 바로 이제 딴딴하니 하면 되지 않을까? 하고 5번 하고 그렇지 하고 9번 하고 진짜 이 짱놈 새끼들 더럽게 그냥 뒤져! 이씨! 근데 여기서 와! 뒤에 출동한다! 미쳤다! 야, 끝났다. 이거 무조건 얘네가 출동하네. 이거는 못 깨, 못 깨. 도쿄 버린다. 도쿄 버리자. 아, 도쿄 버려. 아, 근데 현질 요소 없나요? <laughs> 이렇게 된 거 일단은 여기 한번 해보자. 홍콩! 홍콩은 쉽지 여기요? 이 새끼들도 만만치 않은데 벌써? 자, 이 새끼들 벌써 만만치 않은데? 어씨. 와, 딱딱하면 뭐해. 그냥 다 죽이는데. 이게 최고다. 밟아, 밟아! 와, 또 온다. 야, 좆됐다, 이거. 그냥, 이건, 그냥 끝났어. 이거는 아무것도 못해. 아니, 뭐 민간인보다 군인이 많어. 좆됐다. 아, 81%야. 이거는 피해 저항력 짓불. 야, 이거 올려봤자 아무런 필요가 없어. 정말. 총알과 근접공격 약합니다. 평생 약하겠지, 씨발. 에이씨. 야, 이거를 다 해도 똑같아. 업그레이드가 뭔 필요가 있냐. 업그레이드하면 상대방도 너무 세지는데. 조금 밸런스가 맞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어렵네 진짜. 말도 안 되게. 좀비 업그레이드 안 한 것도 아니야. 좀비 형님 업그레이드 했어. 어깨 형님. 어깨 형님 했는데 털렸다니까? 사실 인간이 이기길 바란 거 아닐까? <laughs> 사실 인간이 바란 거 아닐까? 이기길? 인간들이 더 경계한대. 안 해도 돼! 어차피 우린 죽을 거야. 하지만 블라디미리 보스톡에 간다면은 여기는 할만할 거야. 훗! 훗! 좋아 좋아. 여기서 5번 누르고 좋아, 좋아. 와, 드디어 오랜만에 승리를 보는 건가? 아, 장난 아니야? 와, 존나. 형님, 저쪽입니다. 저쪽입니다, 형님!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참. 왜 이렇게 세? 여기 5마리인데, 여기 소마을인데. 돈은 많이 주는데, 그럼 뭐해? 그만큼 돈이 엄청 들어가는데. 아, 난이도가 많이 어려운데? 열렸다, 그래도. 뭐해, 씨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laughs> 씨발. 데스그랩 나와라! 짜잔! 놈들은 당신을 끝까지 쫓아가 궁지에 몰아넣을 것입니다. 뭐야, 이 좀비 펄쩍 뛰어 당신을 집을 수 있습니다. 절대 도망칠 수 없죠. 열쇠에 몰리면 숨을 곳이 없어집니다. 놈들은 손에 집요하니까요. 가지야, 뭐야? 에일리언 아니야? 에일리언. 고양이를 찾아 헤매니에 비하면 껌이죠. 어? 얘는 또 뭐지? 놈은 뛰고 붙잡고 토하고 전염물성 피를 흘리지만 고양이를 찾... 이거 좋아 보이는데? 좋아 보인다. 일단은 형 넣어. 일단 형 넣어보고, 전혀 46, 이거 그거네. 헌터네. 스토커. 얘가 업그레이드 버전이구나, 얘가. 얘는 뭐야? 어우, 야, 이거 뭐 3명이야? 가보자, 얘들아. 점염도 되고, 3명이야. 이거. 아모르직다! 아모르직다. 근데 영웅이 좋긴 좋은데, 아씨. 영웅이, 이게, 근처의 좀비를 단단하게 만들어진다고. 이거는 이속 개빨라져. 개좋아, 진짜. 이 두 개가 너무 좋은데, 얘까지 해야 될까? 아니야! 이 가지 버려! 아, 근데 가지 형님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어깨 형님 간다. 어깨 형님은, 어깨 형님이 있었구나? 고맙네. 부머 가보자.
아, 여기 존나 어려워 보이는데. 잠깐만, 나 돈 있나? 다행이야. 하마터면 내 전부를 사지 못할 뻔했어. 아, 이리와 캠폭탄. 하마터면 너를 만나지 못했을 거야. 안돼! 98하니 씨발! 아, 이렇게 모여있는 거 아주 보기 좋아. 한 번 더 쓸 거야, 이 수발놈들아. 하고 이제 8번. 오케이, 단단해졌죠? 이속 개빨라졌죠? 그치, 바로 이거야. 한 번에 몰아쳐야 돼, 폭풍처럼. 이거라니까, 얘들아. 와, 홀리 퍼킹 씨발. 부명님 여기입니다! 깨형님 여기에요! 와, 봤지? 이거야. 빨리 뿜뿜하고 단단하게 만들고 바로 이속해갖고 빨리 폭풍처럼 몰아쳐야 돼. 폭풍자가 홍진호. 이게 좀비지. 아, 까만. 러시아 발생. 응, 일로와. 야호, 야호. 야호, 야호. 6만원 뭐야? 아니, 돈이 얼마나 이렇게 모였죠, 여러분들? 아니, 돈이 언제 이렇게 모였죠? 6만원이라니 말도 안 돼. 갑자기 6만원을 왜 주는 거야? 아, 90%니까 한번 좆대봤으니까 열심히 해보라고? 알았다, 씨발놈아. 좋아. 피해 저항력, 공격력, 피해 저항력, 공격력, 속도. 됐다. 하, 계속 여기 공격해, 슈발거. 안녕하세요. 당신을 감염시킬 저예요. 잠깐, 여기서 8번, 8번! 따뜻해지고 9번, 9번! 씨발! 깨형님들 도와주세요! 깨형님들 여기입니다! 어레? 쌍! 밟아, 밟아! 씨발! 디귿 96보다. 아, 너무, 아까 더 세일 안 하나? 이 새끼들 세일을 조금만 해! 안 되겠다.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가보자. 어디 여기? 평양? 일로와. 평양. 와, 평양 미쳤네? 닥치고 음료수, 달달한 음료수 먹고 싶다. 조아치 만화책에 재밌는 로맨스 소설이네. 와우. 평양.
아, 좆됐다. 이거 안 갖고 왔네. 일단 문 열어. 문 열어놔. 하고 8번! 9번 씨발! 다 뒤져라! 좀비가 되는 걸 축하드립니다. 뒤지세요! 와, 이거 제거하네. 미친 거 아니야? 봤어? 지뢰 제거해, 미친! 아니, 미친 새끼들! 와, 지뢰를 제거해! 출발. 아, 좆됐다! 고마웠어. 고마웠어. 아, 예. 26만 5천원 벌었고 100% 됐네. 15%밖에 못 죽였고 78일 동안 생존했네. 이거 돈 그대로 가는 건가? 돈 그대로 가는 거냐? 아. 재밌었다! 재미가 있었다. 예, 어려운 게임이네요. 이거 여러 번 해갖고 아는 거네. 나 1회차여서 뭐 그러네. 예, 재미가 있었다. 여러 번 해갖고 어떻게 노하우 익히는 것 같아. 재미없었고요. 재밌었어. 재미가 있었다. 예. 요즘 고르는 게임보다 다회차 같은 느낌이네요. 재미가 있었다. 재미가 있었습니다. 예, 재미가 있었고 재미가 있었습니다. 재밌었다. 야, 네.
사실 이 게임 지뢰찾기인데 형 지뢰찾기 좀 못한다.
동영상 좋아요, 유튜브 구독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네.